어, 됐다. 오, 퍼즐버블은 돼요. 오케이. 퍼즐버블 한번 해야지. 명작이죠? 퍼즐버블 명작이죠. 오, 나 퍼즐버블 슈퍼 패미컴판은 처음 해보네요. 스타트, 스타트, 푸시 스타트인데 왜 스타트는 안 되고 B 눌러야 돼? 아, 명작이죠. 오, 오, 원작이, 오, 오락실 그 느낌 있는데? 이거, 저기, 모바일로 에뮤 받아서 하면 또 더, 또 재밌어요. <laughs> 은근히. 와, 이거 진짜 음악도 거의 똑같은데? <laughs> 오, 재밌는데? 야, 오, 이거 음악도 다 들어가 있는데요? <laughs> 나중에 이제, 안, 이제 그 다음부터 안 알려주잖아. 어디로 갈지. 아, 이거 망했다. 어, 실수. 나이스. 야, 이, 야. 우와, 오. 아, 불이, 불이 있네요. 에스케이님 반갑습니다. 예, 정말 오랜만이네요. 방송에서 오랜만에 보는 것 같은데? 오, 좋았어. 야, 이게 진짜 명작이네. 야, 버즐, 버즈, 버블버블도 명작이었는데, 퍼즐버블도 명작이에요. 옛날엔 이게 명작인지 몰랐을까? 모르겠어. 오. 근데 솔직히 퍼즐 게임 제일 명작은 나는 저기 뿌요뿌요 투라고 생각합니다. 뿌요뿌요 투가 진짜 명작이지. 뿌요뿌요 투도 메가드라이브판도 있고 슈퍼패미컴판도 있는데 메가드라이브판도 이식을 잘했어요. 이거야말로 그 건전 그 자체 게임 아닐까? <laughs> 귀여워가지고 여자들도 좋아할 것 같은데.
이거 되게 조작이 되게 좋은데? <laughs> 어, 움직이는 감각이 너무 좋은데요? 이 뼈다귀 패드의 위험인가? 아이. <laughs> 겜등이. 구슬 여러 개는 야하네요. 너 십구 금. 아니, 구슬이 여러 개인데 왜 야해? <laughs> 구슬을 뭐 박나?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구슬이 많으면 십구 금이야? <laughs> 조리퐁도 아니고. 근데 겜쟁이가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 다른, 다른 데가 그러잖아요? <laughs> 겜쟁이는 게임 쥐뿔도 모르는 인간들이 근무하는 곳이라서. 애, 애자매? <laughs> 애, 애, 뭐? <laughs> 그게 겜쟁이가 한 게 아닐걸요? <laughs> 아닌가? 복합적이겠죠. 함부로 다, 함부로 이야기하지 말아야지. 건전한 방송을 추구합니다. 야, 그만, 그만 떨어져. <laughs> 빨리 떨어져, 이거. 됐다. 아, 게임관이에요? 게임 등급위원회가 아니라 게임관이야, 이제? 야. 어, 나이스. 존재민데? 명작이잖아, 역시. 와우. 음. 이런 건 애들 시켜주기도 좋지. 버블버블, 버블버블은 왜 쇼핑콘판이 없지? 패미컴판은 있는데. 음악이 너무 좋다. 그러니까요. 이거를, 근데 이게 그래픽 리뉴얼되면 오히려 별로예요. 오히려 그래픽이, 딱 이 그래픽, 이 그래픽이 좋더라고. 이게 아마 최신 버전이 있어요. 퍼즐버블 포까지 나왔을 거야, 아마. 근데 뭐 그래픽이 올라가니까 오히려 또 겜성이 좀 없어지는 느낌? 음. 애초에 뭐 그래픽이 좋을 필요가 없는 게임이라서. 야야야. 오히려 이런, 이런 그래픽이 더 좋은 것 같아요.
퍼즐버블 포도 있어요. 포가 아까도 얘기했지만 그래픽이 이거보다 훨씬 좋거든요? 근데 나는 그냥 일 편이 제일 좋은 것 같아. <laughs> 어차피 이거는 뭐 스테이지가 더 나와봤자 어차피 비슷한 시스템이라서. 어우, 어려운데? 갑자기 나무로 바뀌기가 어렵네. 아, 퍼즐을 못해요 사실. 어, 망했다. 어떻게 해? 아, 이상한 것만 나와. 아, 어떡하라고 이거. 어? 좋은데? 어, 좋은데 진짜? 상황이, 예, 좋지 않습니다. 왜 이런 상황이 온 거죠? 오, 헤쳐나가나요? 승리를 위해 가나요? 이거 뭐야, 어떻게 하는 거야? 아! 아, 잘못했어. 뿌요뿌요를 해야 되는데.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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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직은 아니야. 하늘에 묻어도 손 하나 구멍이 있다. 오, 역시 난 근성의 사나이. 깼어. 깨우. 이걸 깨나요? 이건 또 뭐야? 응? <laughs> 이게 나오는 순서가 있거든. 그 고수들은 그 순서까지 다 알더라고. 와, 좋았어요. 와, 지졌다리. 와, 금방 깼어. 까우. 와, 이건 진짜 근데 그 오락실판이랑 똑같네요. <laughs> 거의, 거의 뭐 완벽이식이네. 게임 잘못했다고요? 게임은 잘못이 없어. 저의 게임 오버를 바라는 여러분이 잘못입니다. <laughs> 오, 뭐야. 오, 오, 좋았어. 이것도 있네. 승리를 위해.
아무튼 저기 골든 마스터님 <laughs> 한번 삼목동자 한번 깨보세요. <laughs> 기대하겠습니다. 뭐 부담 가지지 마시고 <laughs> 뭐 게임 하고 싶다는 거니까. 근데 진짜 저는 웬만하면은 이렇게, 어, 명작을 정말 엔딩 보는 거는 정말 좋은 거라고 생각합니다. <laughs> 아, 뭐야, 못했어. 열심히 했어. 여자친구 생기면 이 게임 꼭 시켜주기로. <laughs> 오, 깼어. 대박. 야, 삼 단계요? 언제 삼 단계가 오지? 십이 라운드인데 지금? 이거는 아무튼 모바일로 받아서 하면은 되게 재밌어요, 진짜. 모바일로 한번 받아서 해보세요. 이거 되게 단순하기 때문에 게임이. 난 퍼즐 게임은 살짝 못하는데. 오. 아! 뭐야. 와, 나이스. 나 뭐야. 왜 이래. 금구슬. 금구슬, 은구슬? 야. 아, 맞을까, 이거? 아! 나 어떡해? 큰일 났는데? 이거 어떡하냐? 오, 나이스. 나도 모르게 끝내버렸죠? 뭐야, 나 이렇게 잘해, 갑자기. 나 이 게임 완전 젬병이었는데? 어? <laughs> 나 왜 이래요? 나 퍼즐 게임 겁나 못하는데? 야, 이 게임 명작에서 그런가? 아, 이거 어떻게 넣어야 돼? 아, 나이스. 이 게임 명작인데, 역시? 어. 운수치 여기, 어디서 레버스, 레버스. 모르겠습니다. 내 운 여기 다 쓰나, 오늘? 오늘 지나버렸군요, 벌써. 이거 어떻게 하라고. 아하.
어? 어? <laughs> 나 각도 예술이지 않아요? 오, 나 미쳤어. 나 왜 이래? 미쳤어. 게임팩이 잘못했다고요? 아니야, 게임팩은 명작이야. <laughs> 왜 이래? 갑자기 뒤에가 버블버블이 됐죠? 뭐야, 어디 터졌어. 우와! 어, 나 진짜 나한테 놀라네. 퍼즐버블의 신이, 신이 되고 싶다. 퍼즐버블 최신작도 사볼까요? <laughs> 나 왠지 잘할 것 같아. 최신작 스팀에 있던데. 와, 나 왜 이래? 아니, 아니 내가 이게 오락실판이 안 해서 그런가? 오락실판은 되게 어렵거든. 슈퍼패미컴판이 좀 쉬워서 그런가? 그건 아닌 것 같은데? 아이, 실수. 엄마나 실수? 그래서 실수하기 시작하는데요? 어, 잠깐만. 아, 큰일 났어. 아, 왜 이래? 약점은 가장 자신 때 생긴다고? <laughs> 본인이 만든 명언이에요? 왜 그 명언을 하필 지금 하냐고?
뭐야, 미치지 않았어, 진짜? 와. 뭐, 나 자신한테 놀려놨네, 진짜? 오, 뭐야. <laughs> 뭐, 물이 많은데? 오, 물 떨어지면 좋은 거 아니야? 안 좋은 건가? <laughs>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우와. 돈 받겠네? 와. 분명히 내가 보기엔 오락실판보다 쉬운 것 같아. 이렇게 쉬울, 이렇게 잘 넘어갈 리가 없어. <laughs> 그래, 안 그래요? <laughs> 아니, 오락실판보다 쉬운 것 같아, 이게. 슈퍼패미컴판이. 이렇게 잘 넘어갈 리가 없다니까? 아, 이거 좀 힘들겠는데? 맨날 이거 오락실 했을 때는, 아, 이게 어려워서 내가 깨지를 못했거든, 아예. 아, 뭐 좀 위험하네, 이제. 그래서 위험해지는데? 야, 너, 씨. 야, 나 뭐하니? <laughs> 와. <laughs> 나 왜 이래, 진짜. <laughs> 아, 근데 게임 재밌네. 깨니까. 이게 못 깨면 재미가 없는 게임인데, 진짜, 이게 못 깨면 진짜 짜증나는 게임인데, 깨니까 재밌네. 퍼즐버블 이거 사 편 사야겠다. <laughs> 근데, 근데 솔직히, 아, 이게 일 편이 제일 재밌을 것 같은데, 나는. <laughs> 게임성이라는 게 있잖아요? 아이, 잘못 들어갔어. 아, 와. 그냥, 레디, 야. 명작은 정말 시대를 타지 않는 것 같아. 아, 근데 이번 판은 좀, 이건 이제 끝나겠다, 내가 보니까. <laughs> 아, 뭐하냐, 나. 어, 이거, 저기 상어 안 나오면 나 죽는데, 이거. 어, 잘했어. 아, 아, 왜 이렇게 들어가? <laughs> 레이 펜버? 레이 펜버가 누구야? 난 그런 모르는 사람 지지 않아. 지지 않아! 지지 않아. 난 절대 지지 않아. 이걸 살았다. 까비? 아니, 까비라뇨. <laughs> 내가 실패하길 바라는 거야, 지금? 내가 솔직히 나 끝날 줄 알았어, 아까. <laughs> 아, 이거 또 이렇게 돼 있어? 응? 이게 뭐야? 아, 색깔을 바꿔주네? 물이 색깔을 바꿔주네요? 아, 이 뭐야, 이거 어떡하라고. 어, 망했다. 어, 큰일 났는데요? <laughs> 레아 큰일 났는데? 아, 졌어, 졌어. 아, 졌어. 아, 킹치만 모두 강수의 못된 마음 하시고 있잖아. 아, 이 못된 마음 때문에 졌잖아요. <laughs>